아, 오늘은 안녕하세요, 요구리트입니다. 근데 오늘은요, 마크를 안 하고 롤을 할 건데요. 롤 멀티, 아니 멀티의신이라고 롤 똑같은 그런 게임이 있는데요. 휴대폰 게임인데 저희가 이거 갖고 그냥 놀다가 찍어보는 겁니다.
재밌어요.
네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퐁퐁님 그리고 핑불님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하고 있고요.
퐁퐁님은, 아,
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카타리나, 퐁퐁님이 그레이브즈, 그리고 어떤 님이지?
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.
제드, 아, 퐁퐁님은 제드.
핑불님이 제드입니다.
로테이션! 정글로 간다. 너 킬 먹어라.
네.
네.
지금 현재 그 뭐냐 핑불님이 서, 정글러고 제가 서포터고 그리고 저 그, 그레이브 그 뭐냐 퐁퐁님이 지금 딜러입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요, 지금 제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. 어, 제드 있어.
누구 건데?
있어요, 있어요.
제드 아니야?
있어 있어.
제드 그레이브즈,
제드 그레이브즈. 한 명은 나도 몰라.
한명 정글이야?
한 명은 가렌.
정글인가 본데?
가리는 거, 아, 이렇게 게임 정보.
제드 죽였다, 제드 죽였다!
야, 샹!
죽였다, 죽였다!
개, 아, 샹! 아, 내 건데, 진짜.
아, 죄송, 저도 죽었어요, 지금.
정글.
아, 진짜, 그니까.
야, 골렘 개세다, 의외로.
그쵸?
잠깐만.
남의 걸 왜 먹고 난리예요, 니마.
저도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에요.
아, 진짜 킬딸 지린다.
그쵸?
나 혼자 이래.
포탑 공격받고 있다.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포탑, 포탑.
그래?
도와줄래 해야지. 바보신가. 어, 일 레벨이네, 쟤.
아니지, 위험해.
어, 어, 이 레벨이네.
그치? 헐. 망했다.
아, 나 제, 제드가 제일 짜증나던데, 나.
응,
얍.
야.
얍. 얍.
어, 죽였다.
게이드.
죽였다.
킬. 오샹.
몇 킬인데?
내 킬인데?
그러네요.
고맙다고.
그래요.
하여간에 진짜 생각이 부족하네. 오야, 잠깐, 나, 나 체력 없어. 체력, 체력. 아, 죽었다. 아, 푸푸 했는데.
아, 나, 나 귀환해야겠다. 피 없어.
잠깐.
아, 에프비, 비에프 대고
근데 저 잠깐 정글 좀 가도 되나요?
안 돼요.
음, 돈이 없는데.
저도 지금 죽었어요.
오, 오, 오.
야, 제드도 많아요.
처형되었습니다.
좋았어. 이 찍었고, 이게 이인가?
어이없네.
오, 째껴. 오, 잠깐.
아, 나 그냥 세모씨 가, 이씨.
좋았어.
나, 나, 내가 제드로, 내가 제드랑 붙는다.
쇽, 쇽, 째껴.
어?
좋았어.
내가 제드랑 붙을 거야.
어. 나 정글 먹다 좀 크면 갈게.
아, 난 또 카타리나가 그건 줄 알았네. 적인 줄 알았네.
이야, 째끼기.
아니,
십이지 존나.
챔피언 공격하는데 왜 미니언 공격하는
이 존나 근데 나 기한 좀 해야겠다, 씨. 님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, 퐁퐁님.
싫어요. 알겠습니다.
어, 하지 말던가. 우리 팀 망치자. 퐁퐁님이 어그로 안 끌어주신다네요.
이렇게.
아, 죽었다! 안 돼. 오, 아직 안 죽었어, 나.
나 간다, 간다, 간다. 오빠 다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
날 데리러. 와, 나 죽었다! 오, 안 죽었어.
잡고 있었짱.
오, 안 죽었어.
오, 지렸다.
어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고요?
나 왜 자꾸 뒤지냐?
오, 지금 지고 있어.
넌 못 있는 줄 아냐?
나 피비 대금 샀다.
이 새끼 있네, 저거. 어, 잠깐, 나 째껴야 될 것 같아.
기다려, 내가 가, 가고 있어.
이 대 일이야, 빨리 와.
뒤로 와, 계속. 나 지금, 어, 야, 피 많네, 니.
아니, 그래도 안 된단 말이야. 저 새끼 내가 잡을 거야.
죽였다! 죽였다. 아, 아니다.
내가 잡을 거야.
뭐야, 이거?
어, 잠깐만, 나 째껴야 돼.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! 야, 포탑, 포탑.
여기 있구만. 아니, 나 지금 여기서 노리고 있었어. 궁, 궁을 배운다.
궁 벌써?
응.
나,
역시.
나 사렙인데? 역시 서포터가 좋네.
임마. 나, 나, 그래? 내가 서포터였어? 일단 저건 못해. <laughs> 야, 야, 가렌이랑 셋 다 왔다. 아니, 둘이네. 야, 이 대 일, 일 가자.
그래.
참, 내가 이겼던 놈인데.
아, 사이! 이 그거 죽였다!
대맛이야.
처치했습니다.
아깝다.
죽였다, 죽였다.
나 저 새끼 죽여. 야, 저 새끼 그레이브즈. 죽여. 그레이브즈 죽여, 저 새끼.
잠깐만, 나, 나 지금 죽을 것 같거든?
죽이라고, 쌍놈아.
그렇지, 아!
나 지금 피 없어. 야, 째끼자.
아, 일단 찍겨.
일단 귀환하자. 일로와, 일로와. 여기서 해야지, 바보야.
아, 포탈한테 해야지, 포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, 그레이브즈.
오케이, 오케이.
Nice, nice, nice.
여기다 더블유 있어. 옆 사이에.
오케이, 오케이.
포탑, 포탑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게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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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드. 응, 응, 그래, 그래.
나 공격하면 바로 궁 써야 돼. 야, 쟤네 더 오렙인데?
나 칠 렙이다.
우리 이겼다!
엄마. 나 내 빨아, 임마. 임마, 나 내 빨아, 임마. 나이스, 가렌 잡았까.
베이비.
어떤 새끼. 아이씨, 그레이브즈 개가. 아, 퐁퐁 진짜. 아, 퐁퐁 진짜 완전 짜증나. 아, 퐁퐁.
왜요?
아, 님이 킬 따랬잖아요. 제가 씨피로 만들어 놓으니까.
적당합시다. 킬탈 갖고.
그니까요, 그러니까요.
님 목숨을 잘 살렸네.
맞아. 님아. 왜 누가 킬탈 먹으래? 킬탈?
지금 내 거, 그렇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씨. 아, 완전 짜증나, 퐁퐁님. 아, 이제부터 퐁퐁님이랑 안 해, 나.
왜요, 왜요?
님이 자, 다 킬탈해서 처먹는데. 난 뭐하냐고, 엄마.
어, 잠깐만, 아! 저거.
빵, 째껴, 째껴,
완전 싫어.
나 지금 궁 다 채워졌는데.
응, 그래. 물어보신 분.
궁 써요, 빨리.
궁 쓴다, 이 쌍놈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쌍놈아. 왜 나 뒤졌지? 궁 쓰다 이 새끼가 싸우고 그러네.
그래, 싸움
아, 짜증나. 아, 그니까 왜 kill을 쳐. 아, 님 때문에 지금 저 one kill밖에 못했잖아요. 저 원래 three kill이란 말이에요. 아, 진짜 퐁퐁님이 다 처먹어갖고.
난 육 렙인데 모르고 궁을 안 찍고 이, 이를 찍었어.
와, 진짜. 와, 퐁퐁님 진짜. 와, 벌써 사 kill. 와, 저, 저기서 three kill은, 내, 아니, 저기서 two, two kill은 내가 다 해준 건데. 와, 저걸 다 주워 먹어갖고 사 kill이 되냐. 와, 진짜. 원래 내가 kill수 많았는데.
아니, 그레이브즈가 맞질 않아. 총을 쏘는데 맞질 않아요, 지금.
존나 짜증나. 저거 너무, 너무 고쳐먹고 난리야. 어, 잠깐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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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그레이브즈, 그레, 그레다, 그레다. 제드야! 잠깐만, 아, 많았어, 아, 많았어.
뒤져라.
나?
응. 너한테 원한이 좀 많거든. 야, 이 쌍놈아.
어, 지진다, 지진다, 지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제껴라.
지금 삼 대 일이에요, 삼 대 일, 삼 대 일.
적 더블 kill.
제드! 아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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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땅!
맞아, 몰라요, 제, 제드.
제껴, 제껴. 어, 잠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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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타임, 쟤 궁 왜 이렇게.
기다려요, 저 칠 초 남았거든요, 지금.
일단 기한 좀 하자. 야, 누가 빨리 좀 와라.
나 삼 일차 타고. 나 간다.
빨리 와라, 임마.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, 정글러가 왜 저기 있냐?
야, 소리 줄여, 소리 줄여. 우리 목소리 잘 안 들려. 소리 너무 키우면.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포탑이
파괴되었습니다.
아, 기가.
그래서 공격적으로 싸울게.
아니, 퐁퐁님이 제일 짜증나. 남의 키를 왜 먹고 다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봐. 퐁퐁님 완전 짜증나. 야, 네 집이나 들어가 있어. 너 정글로 해, 지금. 빨리 정글로 가라고, 퐁퐁. 응, 그래. 어, 잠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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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쟤는 또 죽인다.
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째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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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.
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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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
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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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 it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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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 it out.
안 돼.
포탑만 노려.
포탑을
게이득 내가 부쉈고.
야.
야, 뒤로 좀 와봐, 뒤로 좀.
왜, 왜, 왜.
왜, 왜, 왜.
그레이브즈.
응. 나 간다. 그레이브즈 죽였어?
어, 여기 있잖아.
어디?
어, 잠깐 타임.
나, 나, 나 지금
어, 잠깐 타임.
나 진심 타임, 나 진심 타임.
이야, 죽어.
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잠깐 타임, 타임, 타임. 나 집, 집 좀 돌려야겠다.
야, 그레이브즈 간다, 그래 간다, 그레이브즈 간다.
응, 괜찮아. <laughs> 포탑이 있어.
나 십오 초 남음.
저쪽 밥들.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음.
야, 캐시 슬라이드 그거 끝.
어.
그, 그 중통령만 해야 돼?
아, 나 배터리 오십 퍼센트 남았단다. 에이셤.
파괴되었습니다.
에이셤 놈아. 붕붕. 하게 됐잖아, 바보야. 잠깐 살려줘. 야! 도와달라고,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아씨. 내가 진짜 실피로 만들어 놓으니까. 아, 퐁퐁님, 니 정글러로 가라고.
내가 정글러.
아니, 퐁퐁님 지금 정글로 가야 돼. 너무, 너무 그 킬딸을 너무 많이 해서, 퐁퐁님이. 사람을, 사람을 짜증나게 해버려.
제드! 제드야! 잘 죽어! 그렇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어시 안 붙으면 샹.
아, 퐁퐁님 혼자 하세요. 나 정글로 할래, 그냥.
안 돼. 내가 한
나 퐁퐁님 안 도와줌.
안 돼, 나 지진다, 나 지진다.
뒤지라고 내버려 둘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세이!
아, 나 정말.
인정. 엄마!
내 오지고,
렉 오지고,
과연 내 개오지고.
렉 오져버리깅.
제드야, 빨리 도와줘.
음, 그래.
나 실력 그래비고.
음, 나 실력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그래비고 벌써 몰락한 왕의 검을 샀어.
음, 그래, 물어본 사람?
더블 킬.
돼.
뒤져라, 나이스! 내가 먹었다, 내가.
어, 아, 까비. 나 트리플 킬 할 수 있었는데.
오야, 우리가 십 렙이야.
오케이, 나 귀환 좀 할게.
나 이렇게 안
아, 트리플 킬 할 수 있었는데.
닌 왜 귀환을 해, 임마! 피도 만땅인 게.
아, 아깝다. 트리플 킬 할 수 있었는데.
우리 투.
쟤는, 얘는 거의 다 트리, 아니, 얘는 내 거에서 세 번이나 먹었어, 킬딸, 그거.
그래도 업데이트 풀었다.
야, 나도 지금 삼위일체 샀냐?
난 피바라기 샀는데?
나 삼위일체 샀네.
정글이니까.
삼 일째? 그거 나 살 수 있었는데 일부러 다른 거 샀어, 나.
삼인치 누가 먹어?
맞아.
나만 먹을 수 있었지.
어, 저기.
야, 갈렌이다, 갈렌.
알아. 알아, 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핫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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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핫바. 어, 잠깐, 나 마우스 키가 손 안 움직였어. 살려줘!
미안하다. <laughs> 그럼 팔백 갖다 뭐 사지? 아, 맞아, 워로드 가서 사야겠다. 야, 우리 들어오는데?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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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그럼 나 칠천.
아이씨, 이 쌈놈이. 까먹었는데?
내가 먹었어.
아니네. 나 원래 삼 킬이었구나. 나 쟤 먹고 올게.
나 육 렙, 나 육 킬인데?
쟤 좀 따먹고 올게. 나 궁 찼거든?
야, 우리 다 십일 렙이야.
씨, 나 못 먹겠다, 쟤.
우리 한 명, 세 명 갔다가 한 명 다굴하면 돼.
음, 니 혼자.
저기 있네. 그레이브즈.
야, 그레이브즈 대 그레이브즈 뜰까? 딸까?
완전히 십일 레벨이 나왔거든. 야, 엄마, 야, 엄마, 빨리, 빨리, 빨리 때려, 때려.
야, 가렌, 가렌.
잠깐, 나, 에이, 쌈놈아. 아, 쌈놈. 잠깐, 나 째낄게.
어, 어, 잠깐만. 아, 아, 나 공 잘못 썼다. 나 가렌한테 쓸랬는데.
누구한테 쓰?
궁, 궁, 궁.
체력 회복하는 새끼 아니야? 어, 잠깐.
때리지마, 때리지마, 때리지마. 내꺼, 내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같은 새끼, 그레이브즈. 니 꺼져.
아니, 니 왜 자꾸 처먹냐고, 임마.
때리지 말라니까 또 때리는 거 개같은 새끼, 진짜.
킬딸 좀 하지 말라고, 니. 존나 짜증나, 킬딸하면은. 야, 그레이, 그레이브즈 거 킬딸해, 계속 이제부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달주.
탈주? 누가?
나.
아, 제브.
나.
야, 개, 야, 가렌 일레 개오져.
제드네. 제드 탈출해.
저 렉이 있는데.
<laughs> 제드, 제드 영 킬 십 데스야.
와, 개오진다. 내가, 내가 거의 다 죽인 듯?
응, 킬딸로. 야, 이 킬딸로마. 야, 이 킬딸로마.
야, 일레 개오지는데?
응, 니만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그렇지.
에이, 쌈놈 새끼야. 어, 잠깐, 타임, 타임, 타임. 타임, 나 좀 빠지게 해줄래?
못 먹어. 가렌이
아, 씨.
그렇지! 가렌 죽였다.
상대.
아, 진짜 내가 궁 써갖고 딸피로 만들었는데 너 자꾸 왜 그걸 먹냐고. 진짜. 아, 완전 짜증나. 아, 나 이제부터 퐁퐁님하고 안 해먹어. 어, 잠깐.